요한일서 1장 오늘은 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케 하려 함이로라. 요한 사도의 서신은 이미 그리스도인 된 사람들을 상대로 한 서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미 이 기쁨을 맛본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기쁨이 충만케 되기를 원한다, 이런 말씀을 하는 거죠. 사실 이제 이 말씀에 그 요한 1, 2, 3서의 배경이 되는 장이 이제 4장 19절 가보면은 온 세상이 악한 자에게 속하여 있고 뭐 이런 배경을 설명을 해요. 이 세상이 악한 자에게 붙잡혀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도나 그때 당시에 성도들이 살고 있는 또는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특징은 악한 자에게 붙잡혀 있는 상태예요. 그 속에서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게 하게 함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 악한 자에게 속한 이 세상이 끊임없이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공격해오는 것이 일단은 사실인데, 이 세상과 어둠의 세력인 이 마귀가 공격해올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여러 가지 무기가 있겠지만 그 무기 중에 그리고 그들이 누리고 있는 가장 소중하고 기본적인 것 중에 하나인 무엇인가를 뺏는다면 제일 먼저 빼앗아야 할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됩니까? 사도 요한은 그거를 기쁨으로 봤어요. 제일 먼저 기쁨을 빼앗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터의 군사들에게서 그 전쟁의 어떤 사기, 용기, 의욕 이것을 빼앗아 버리면 거의 전쟁은 이기는 반이거든요. 세상과 어둠의 세력은 오늘 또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제일 먼저 빼앗고 싶어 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 기쁨을 빼앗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쁨을 빼앗는 그들만의 어떤 계략이 있어요. 우리의 기쁨을 빼앗는 계략이 있단 말이에요. 실제로 그게 요한사도 시대 때 있었던 일이에요. 예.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이집트 사람이면서 유대인이었던 케린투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세상의 철학을 가지고 기독교의 성경의 진리를 이렇게 난도질하고 조작을 해서 만들어낸 사상이 영지주의라고 하는 사상이에요. 당시에 교회 주변에 굉장히 많이 유행하던 것이었다고 그래요. 심지어는 교회까지 침투를 하고요. 사도 요한은 그를 상대로 적그리스도가 나타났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세상의 계략은, 이 영지주의의 특징은 예수께서 성육신 하신 것을 부정하고 그냥 혼령으로만 이 땅에 오셨다 가신 거다. 심지어는 십자가에 죽으신 것도 실제 있었던 게 아니라 또는 부활하신 것도 실제로 있었던 사실이 아니라 다 모두 허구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주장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더러우니까, 물질적인 것은 모두 더러운 것들이니까 예수께서 그 더러운 것에 묻혀 있을 뿐이 아니다. 이런 논리예요. 그래서 물질은 모두 더럽고 영적인 것은 모두 선하다. 이런 식으로 이 비성경적인 가르침을 가지고 사람들의 마음, 특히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을 빼앗아 갔던 거예요. 거기에 주 타겟이 뭐냐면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오시겠다고 말씀하신 약속하신 그 약속을 분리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 전체에 약속된 말씀과 실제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사이를 분리시키는 거거든요. 그럼 거기에서 오는 현상은 뭐냐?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기쁨이 신자들의 마음에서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날 또 교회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고 묻는다면 그 첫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는 기쁨을 상실한 거예요. 그러면 오늘날 가장 시급하게 회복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똑같은 대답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쁨을 회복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기독교의 신앙에 가장 먼저 회복해야 돼요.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오늘날 모든 교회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그 놀랍고 영광스러운 그 기쁨을 회복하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제일 먼저 이것을 언급한 거예요. 그리고 요한 1, 2, 3, 4 전체 흐름이 기쁨 안에서 살아가는 신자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했던 거거든요. 예. 어찌 보면은 요한 1, 2, 3, 4는 좀 체계적인, 로마서와 같이 체계적인 교리를 쭉 정립했다기보다는 실제로 믿음의 현장에서, 기독교인의 삶의 현장에서 잃어버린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져야 누려야 할 그 충만한 기쁨을 회복하는 데다가 초점을 맞췄단 말이에요. 그거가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신약성경 전체 흐름도 사실은 그리스도인들의 기쁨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어떻게 보면 어떤 면에서는 신약성경 전체 흐름의 하나의 중심축의 하나예요. 예. 그걸 우리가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빌립보서 4장 4절에서도 주 안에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렇죠? 사도 바울의 간곡한 권고였잖아요. 기쁨을 회복해라는 거예요. 예. 그렇죠? 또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할 것이나, 환난을 예견했지만은 그 맥락에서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이런 거거든요. 주님 말씀하신 거거든요. 예.
요한복음 16장 22절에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충만한 은혜를 누릴 때는 그 기쁨을 빼앗김 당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리스도와 함께 분리되는 상황에서는 빼앗김 당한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그런 일들이 요한 시대에 있었으니까요. 요한복음 15장 11절에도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가르쳐 주는 이유는 너희들에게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어요. 주님의 약속이잖아요. 사도행전의 전체의 특징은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기쁨의 충만함을 보여주는 예시들이에요. 전체가 흐름이. 그거를 우리들이 생각하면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의 가장 시급하게 회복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역시 기쁨을 회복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누리게 되는 기쁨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이 기쁨을 지속적으로 누리는 비결은 다른 거 없어요. 첫 번째도 마지막 번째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중심에 모시는 거예요. 우리의 사귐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사귐, 하나님과의 영적인 사귐을 누리는 출발도 주님이시고 과정도 주님이시고 마지막도 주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분을 알아가며 풍성하게 알아간 만큼 더 깊이 사랑하게 되는 과정을 통해서 충만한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이 서신서 첫머리에 1절로 3절까지 내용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다각도로 언급을 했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정도를 언급을 했어요. 이 3절 안에 예수님에 대해서 생명의 말씀이라고 했다가 이 생명이라고 했다가 이 영원한 생명이라고 했고 또 아버지와 함께 계신 분이라고 했고 우리에게 나타나신 분이라고 했고 또 그러면서 이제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함이라 이렇게 딱 규정을 한 거거든요.
6, 7번 정도 이 짧은 첫머리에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언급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의 기쁨에 우리에게 이 진정한 기독교 기쁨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사랑하는 가운데, 그러니 결론이 나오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기독교인의 신앙생활의 중심축에는 예수 그리스도시예요. 일평생 그리스도를 알아가기를 힘쓰는 사람들이 우리가 돼야 되겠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생명의 말씀, 생명이신 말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중성 대명사로 사용했을 때 의미가 그거라고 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말씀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분리되지 않는다. 구별은 되지만 분리되지 않는다. 그를 놓치지 말라고 했던 거거든요. 예. 분리시켜서도 안 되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한 사람은 반드시 말씀을 사랑하게 돼 있어요. 예수님의 인격을 사랑한 사람은 말씀을 사랑하게 되어 있고요. 예수님께서 이루신 사역으로 이루신 구속의 사역의 완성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감격하고 찬양하는 사람은 말씀을 기뻐하지 않고 그런 일이 일어날 수도 없고 반드시 말씀을 사랑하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사랑하고 그분의 사역을 기뻐하는 사람들은 성령께서 충만한 은혜로 늘 함께 하셔서 기쁨을 부어주실 거예요. 우리 성령께서요. 그리고 성령께서 더 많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시는데 성령님은 사역의 중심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성령님의 사역은 그거였거든요. 주사역이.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의 확신을 불어넣어 주신 거죠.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이 사귐의 문이 열리고 그리스도를 알고 사랑하며 그 모든 소망을 그분께 두시는 여러분이 되셔서 오늘 또 어제가 아니라 내일이 아니라 오늘 또 예수님 안에서 마음껏 사귐의 기쁨을 누리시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생애를 그리스도께 거십시오. 모든 희망을 그리스도께 거십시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게 해주시되 무엇보다도 그리스도 안에서의 참된 기쁨을 누리는 이 한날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충만케 해주셔서 하나님 억제할 수 없는 기쁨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한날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